자, 이번에는 오 절인데 스레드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번 봅니다. 자, 스레드 상태. 자, 스레드는 일련의 상태를 가지게 돼요. 자, 한번 보시면 처음에 우리가 new라는 연산자로 스레드를 만들어서 스타트를 시키죠. 그죠? 맞습니까? 예, new라는 지금까지 그렇게 했잖아요. 그죠? new라는 연산자를 통해서 스레드 객체를 만들고 그 객체를 우리는 스타트를 딱 시키면 일단 실행 대기 상태가 됩니다. 그게 바로 runnable 상태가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렇게 되면 CPU 스레드 풀 있죠. 스레드 풀. 거기에 이제 실행 대기 상태로 풀 상태에 이렇게 스레드가 올라갑니다. 그때 그림 보셨잖아요. 그죠? 예. 그 그림 형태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게 수십 개의 스레드가 되니까 수천 수천 개의 스레드가 되니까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면 거기에서 이제 실행 대기를 타고 있다가 round robin 방식에 의거해 가지고 CPU scheduler에 의거해서 time slice 방식으로 인해서 자, 실행과 반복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사이에서 우리가 코드로 일시정지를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영원히 재울 수도 있고 영원히 뭐 블락시킬 수도 있는 상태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한번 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먼저 스레드를 만들고 난 다음에 new에서 스타트를 시키면 제일 처음 되는 게 바로 runnable 상태가 되고요. 그 이렇게 여기 보시면 되네요. 요, 요 그림을 보면 됩니다. 자, 실행 대기 상태에서 이제 CPU scheduler에 의거해서 실행이 됐다가 어떻게 다시 일시정지 상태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timed waiting이 일시 정지고요. 그 다음에 이 waiting은 우리가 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했던 것들 중에서 object 클래스는 열한 개의 method를 가지고 있었어요. 기억하시죠? <clears throat> 그런데 거기에서 안 보이는 method가 있었어요. 기억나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wait, notify, notify all이라는 method가 이거는 동기화 처리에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합니까? 뭐 기억하시는 분도 있고 뭐 모르시는 분도 없으면 이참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waiting이라는 거, 이거는 엄연히 얘기해서 object 클래스에 있는 waiting을 말하는 겁니다. 스레드에는 waiting이라는 method가 없어요. 알겠죠? notify나 notify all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개의 method는 object 클래스의 method이지 스레드 클래스에서 overriding을 했다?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실행을 하다가 실행을 하다가 실행 대기 상태로 빠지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상태 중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배웠던 thread 점 sleep은 이 세 개 중에 뭘까요? Timed waiting이 되는 거예요. Timed waiting. 이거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맞죠? 제한적인 시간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거상수로 timed waiting이라는 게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wait라고 하는 method를 외쳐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 그, 그 해당 스레드는 영원히 잡니다. 그냥 일 안 하고 이렇게 자요. 계속 안 깨어나요. 그런데 이거를 잘 활용을 하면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waiting이라고 예를 들어서 어떠한 공장에서 이러한 공정이 있다고 보세요. 자, 저 손 보세요. 자, 이러한 공정이 있는데 A라는 공정이 있고 B라는 공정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B라는 공정은 A라는 공정의 산출물을 가지고 이 공정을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봅시다. 그래서 얘는 consumer thread, 뒤에 가서 이런 예제가 하나 있긴 한데요. 그거 보면 이해가 빨라요. 일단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여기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어떠한 생산품을 여기다가 갖다 놔줘야 갖다 놔줘야 얘가 비로소 일을 하겠죠. 맞잖아요. 그때까지는 얘는 자야 돼. 일을 하면 안 돼. 일을 하면 얘는 없는 거 갖고 계속 일하고 있잖아. 맞잖아요. 그죠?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안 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임마도 영원히 잘 수도 있어요. 왜? 앞에서 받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어떠한 A, B 두 공장이 있다면 여기에서 얘가 run, 얘가 실행을 했어요. 이제 실행을 함과 동시에 얘는 얘를 notify를 시켜요. notify라는 것은 자고 있는 놈들, wait 돼 있는 특정 스레드에 한해서 wait 돼 있는 놈들을 깨우는 거예요. 놈들이 아니고 놈을 깨우는 거예요. 그게 바로 notify라는 method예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 주고 난 뒤에 난 뒤에 얘는 다시 wait로 돌아가야죠. 그죠? 나 이제 잘 거야 돌아가고 얘는 얘가 wait 하기 전에 먼저 notify를 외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자고 있다가 일어나겠죠. 그러면 자기 자 일어나고 얘는 wait를 외쳐서 지는 자는 거예요. 그러면 notify가 되고 난 다음에 얘는 일어나서 다시 이걸 갖고 일을 할 거잖아요. 그죠? 일을 하고 나서 다음 앞 공장에서 또 갖다 주면 얘는 그거 앞에 공장에서는 또 notify를 외치면 얘는 깨어날 거죠. 맞죠? 맞잖아요. 깨어나고 다시 얘는 일어나서 일을 하면서 얘한테 갖다 주면서 또 얘는 wait를 외치고, 아니 notify를 먼저 외치고 그 다음에 wait를 외치면 얘는 깨어나서 이렇게 또 가는 거죠.
이게 바로 엠이에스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공정 제어 프로그램인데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이상 가면 있어요. 그 이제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프로그래밍인데요. 이제 그러한 자, 장비 프로그램에서 장비 프로그램에서 이러한 형태를 많이 자주 사용합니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wait하고 notify가 그렇게 사용이 되어지고요. wait는 특정 스레드를 wait를 시키는 거고 notify는 특정 스레드를 notify를 깨우는 거예요. 근데 notify all은 모두 처디비 자고 있는 것들 다 깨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 뻗어가 자고 있는 애들 다 일어나라고 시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스레드 풀에서 다 디비 자고 있는 것들 다 일어나라 이 뜻이에요. 소위 말해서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notify하고 notify all은 군대에서 자고 있는데, 다 취침하고 있는데 notify는 어이, 일어나라, 근무다 이 뜻이고요. notify all은요 뻐뻐뻐뻐뻐 달라 임마 이겁니다.
머릿속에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거야. 됐습니까? 적절한 예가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이러한 상태를 반복을 하는데요. 자, 밑에 보면 열거 객체, 아니, 객체들이 이 스레드 객체가 이제 종료될 때까지, 종료될 때까지의 일련의 과정을 거칩니다. 종료, 아니, 뭐고, 자기도 디비 자기도 잤다가 일어나기도 했다가 또 뭡니까? 실행도 했다가 runnable 상태로 돌아갔다가 또 synchronized method를 호출해놓으면 잠금도 일어났다가, 그죠? 맞습니까? 예. 그리고 나서 뭐 lock이 객체 잠금이 일어나면 그 스레드는 접근하려 그러면 그때 blocked라는 상태가 걸려요. 내가 user one thread 우리가 접근을 하고 있으면 그게 synchronized라면 user two thread에서 접근하려 그러면 접근 못 하잖아. 잠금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이거를 우리는 또 blocked라고 합니다. Blocked. 그래서 밑에 표를 보시면 객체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new 상태입니다. 그리고 start method가 호출되지 않은 상태를 new라고 보시고 그리고 나서 start를 비로소 외쳤을 때 thread pool에 runnable 상태로 실행 대기 상태입니다. 이게 실행 대기 상태로 이제 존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시정지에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방금 제가 설명드렸듯이 blocked는 동기화 method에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 이미 먼저 선점해 있는 스레드가 있다면 lock이 풀릴 때까지 기다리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waiting은 디비 자는 겁니다. Object 클래스의 waiting, wait method를 외치면 그러한 상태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timed waiting은 sleep이죠. 이거는 스레드 클래스의 sleep입니다.
맞죠? 맞나요? 예. 그리고 난 후, 그리고 난 후 terminated라는 상태가 바로 스레드의 종료를 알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의 스레드가 생성이 돼서 하나의 스레드가 종료가 될 때까지 이러한 여러 가지의 상태를 가질 수가 있겠네요. 그죠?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맞죠?
예.
그런데 여기에서 분명히 해둘 상태는 waiting과 그리고 waiting 할 때 우리가 object 클래스의 wait method 그리고 notify method, notify all method의 내용을 아셔서 잘 사용하는 게 아주 현명한 방법이고요. 맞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에 적어 놨어요. 자, 일반적인 스레드는 객체를 생성하고 난 후에 start method가 호출이 되면 실행 대기 runnable 상태가 됩니다. Runnable 상태가 되고 CPU scheduler, 즉 round robin 방식에 따라서 동시성과 병렬성, 병렬성은 여기서 말 뭐 안 하죠. 왜냐하면 하나의 스레드만 지금 중점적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동시성을 동시성과 round robin 순환 할당 방식에 따라서, 순환 할당 방식이 뭐였어요? Time slice 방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약 이렇게 시간을 쪼개 가지고 그 시간만큼 실행과 실행 대기를 반복하다가 run method와 종료와 함께 terminated 상태가 됩니다. 물론 이 안에서 스레드를 제어함에 있어서 우리가 뭐 timed waiting이나 아니면 waiting이나 아니면 blocked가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예, 이게 바로 스레드의 일련의 어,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아시겠죠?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 한번 제가 적어놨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번 실행되어 종료된 스레드는 재사용이 됩니까? 안 되는 거 봤죠? Illegal exception이 예외가 발생을 했었어요. 그러면 반드시 다시 new라는 연산자로 스레드를 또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스타트를 시키셔야 문제가 없습니다. 맞나요? 예, 좋습니다. 자, 열에서 어, 요까지 하고요. 자, 예제를 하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까지 일단은 이론 강의 마치고요.